반갑습니다. 구구스포츠 유레카입니다. 오늘도 근거 있는 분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로파리그 한 경기, 컨퍼런스리그 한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기 분석에 앞서서 국내 최대의 정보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첫 번째 경기는 나폴리 대 레스터시티의 유로파리그 일정입니다. 10일 오전 2시 45분 나폴리의 홈인 스타디오 디에고 마라도나에서 펼쳐지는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나폴리에 대해 분석해드릴게요. 나폴리의 지난 시즌은 실망스러웠습니다. 24승 5무 9패를 기록하며 승점 77점으로 5위로 시즌을 마쳤는데요. 막판까지 치열한 top4 경쟁을 펼쳤지만 1점 차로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실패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 체제에서 새롭게 출발한 나폴리는 수비와 중원을 보강하기 위해 제주스와 앙기사를 영입했는데요. 두 선수의 영입은 성공적이었고 올 시즌 세리에 A 16경기에서 단 2패만을 기록하면서 AC밀란, 인터밀란과 치열한 선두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로파리그의 성적은 아쉬움이 큰데요. 5경기를 치른 현재 2승 1무 2패 승점 7점으로 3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스파르타크 모스크바와 승점은 동률이지만 승자승에서 밀려나 있습니다. 레기아 바르샤바를 상대로 2승을 챙겼지만 모스크바를 상대로 2전 전패를 한 게 문제였는데요. 나폴리 입장에서 토너먼트에 진출하기 위해선 레스터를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 주말 아탈란타와 홈경기에서 패배해 분위기가 좋지 않고 쿨리발리, 앙기사, 오시멘 등 주요 선수들이 부상 중인데요. 인시니아와 루이즈, 마니올라스의 몸 상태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레스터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레스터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5위를 차지하면서 아쉽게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놓쳤습니다. 레스터의 올 시즌 과제는 수비였습니다. 정신적 지주 모건이 은퇴를 선언했고 푸우스가 팀을 떠나면서 변화가 불가피했는데요. 이에 버틀랜드와 베스터가르드를 영입해 보강에 성공했지만 성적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수비가 문제였는데요. 리그 15경기에서 27실점이나 허용하면서 5승 4무 6패로 11위까지 순위가 추락했습니다. 하지만 유로파리그에서 활약은 그나마 무난한 편입니다. 바르샤바의 충격패를 당하는 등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최근 3경기에서 2승 1무를 기록하면서 C조 1위로 올라섰는데요. 이번 최종전에서 패하지만 않는다면 토너먼트 진출은 문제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레스터의 현재 상황인데요. 지난 주말 아스톤빌라 원정에서도 1대2로 패하면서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폰타나, 페레이라, 버틀랜드 등도 부상으로 출전할 수 없기 때문에 수비에 대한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소융크와 에반스가 중심된 수비는 겉으로는 문제없어 보이지만 삼성과 호흡에서 매 경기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나폴리와 레스터는 첫 맞대결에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두 팀 모두 분위기가 좋지 않은 건 마찬가지지만 현재 더 상황이 좋지 않은 쪽은 레스터입니다. 레스터는 시즌 초부터 문제됐던 수비 문제가 여전히 반복 중인데요. 게다가 나폴리는 올 시즌 전 대회에서 홈 패배가 두 번밖에 없을 정도로 전통적으로 홈 강세를 보이는 팀입니다. 나폴리가 이번 경기만큼은 레스터를 꺾고 올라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 경기는 토트넘 대 스타트렌의 컨퍼런스 리그 일정입니다. 10일 오전 5시 토트넘의 홈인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지는 경기인데요. 먼저 홈팀 토트넘에 대해 분석해드릴게요. 토트넘은 지난 시즌 7위라는 실망스러운 성적을 거뒀고 컨퍼런스 리그에 참가해야 했습니다. 사실 대회 초반에도 불안불안했는데요. 플레이오프 첫 경기 파코스 데 페레이라 원정에서 0대 충격패를 거뒀고 2차전에서 겨우 역전하며 본선 무대를 밟았습니다. 조별리그 1차전 원정에선 렌과 2대2로 비겼고 비테세와 무라 원정에서 각각 패하면서 조별리그 탈락 위기까지 몰렸는데요. 누누 감독을 경질하고 콘테 감독을 선임해 새롭게 변화를 줬지만 비주전 선수들의 답답한 경기력은 회복되지 못했고 무라 원정에서 충격패를 막지 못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렌과 격차가 4점으로 벌어지면서 1위로 16강 진출은 불가능해졌는데요. 비테세와 승자승에서 앞서 2위를 지키고 있지만 렌에 승리하지 못한다면 3위까지 추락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이 이번 렌전에 전력을 쏟을 수밖에 없다는 뜻인데요. 로메로가 부상 중이지만 데이비스, 다이어, 산체스로 이어지는 3백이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있고 손흥민도 지난 주말 맹활약을 펼쳐준 만큼 걱정될 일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렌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렌은 지난 시즌 리그앙 6위를 차지하면서 컨퍼런스 리그 진출 자격을 얻었습니다. 렌은 올 시즌을 앞두고 그르니에, 다실바, 은존지, 달베르트, 카마빙가 등을 떠나보냈지만 바데, 술레마나, 멜링, 산타마리아, 마이레 등을 영입해 팀에 상당한 변화를 줬습니다. 렌은 올 시즌 더욱 탄력을 받았는데요. 17경기에서 9승 4무 4패를 기록하면서 파리 생제르맹에 이은 2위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까지 컵대회 포함 13경기 무패를 달리고 2라운드 전 릴에 패하면서 무패가 끊기기도 했지만 지난 주말 생테티엔 원정에서 5대0 대승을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컨퍼런스 리그에서 활약도 인상적인데요. 플레이오프부터 대회를 시작했고 로젠보리를 상대로 1, 2차전 합계 5대1 대승을 거두며 본선 진출 티켓을 획득했습니다. 첫 경기에서 토트넘과 비겼지만 이후 비테세와 무라를 상대로 3연승을 달리면서 1위로 올라섰는데요. 지난 비테세전에서 비기긴 했지만 일찍이 G조 1위를 확보하며 부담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렌의 동기부여인데요. 부상자는 타이트뿐이지만 큰 의미가 없는 이번 경기에 힘을 쏟을 수 있을지가 의문입니다. 토트넘과 렌은 첫 번째 맞대결에서 2대2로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렌도 만만치 않은 팀이라는 것을 증명한 것인데요. 렌이 자국 리그에서 잘 나가는 팀이지만 기본적으로 리그 실력 차이라는 게 있습니다. 토트넘이 렌을 상대로 홈에서 패하는 모습은 그려지지 않는데요. 특히 콘테 감독 체제에서 토트넘의 경기력이 안정을 찾고 있고 렌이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에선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의 승리가 당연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유로파리그 한 경기, 컨퍼런스 리그 한 경기를 분석해드렸습니다. 언제나 스포츠에 100%는 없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공유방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구스포츠였습니다.